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Sweet Sweet Lucky Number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코드 번호를 지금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weet Sweet Lucky Number 코드 번호 0313N9988입니다. 코드 번호 입력하시고 0번부터 99번까지 여러분들 번호를 조합해 주세요. 선착순 100분입니다. 잠시 후 1쿼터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반갑게 인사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음악 나오면 박수 칠 거고요. 혹시나 화면에 본인의 얼굴이 나오면 더 반갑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스더디를 맞이해서 삼성 썬더스 팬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신데요. 함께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SK나이츠 홈경기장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Welcome to
Get ready for step one. And get down. Get down. Get up. Get down. Get up. Get down. Get up. Get down. Get up.
박수가.